안녕하세요. 나우쭈입니다. 오늘은 마카오에서 두 번째 날이고요. 호텔 조식으로 일정을 시작합니다. 조식 러버 쑥여사님, 오늘도 푸짐하네요.
역시 맛있어.
진심이야?
응, 맛있어. 역시 맛있어. 그 조식은 맛있어.
사진도 찍었습니다. 다시 방으로 돌아와서 아침에 view를 보았어요. River view가 역시 좋아요. 준비를 하고 스냅 촬영을 하러 갑니다. 먼저 쿠나거리에 들렸는데요. 마카오 음식을 모두 맛볼 수 있는 먹거리 골목이에요. 이곳은 항상 관광객이 가득하고요. 입구에는 알록달록 벽화도 있습니다. 안녕. 오늘 저희는 여기 스냅 촬영을 하러 타이파 빌리지 쪽으로 넘어왔어요. 아침 한 10시입니다, 지금. 오늘 날씨는 좋습니다.
결코 시식을 안 하네, 오늘은.
<laughs> 길거리에 벽화가 정말 많죠. 날씨도 좋고 새소리도 좋고 스냅 사진을 찍으러 이동합니다. 저희는 지금 스냅 촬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사람이 이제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. 저희가 좀 서둘러가지고 괜찮았는데. 와, 여러분 여기는 파리가 아니라 마카오예요. 에펠탑이 너무 잘 보이는 쉐라톤 호텔 앞입니다. 감성적인 척을 하는 엄마가 보이네요. <laughs> 감성적인 척. <laughs> 너무 좋아? 이렇게 스냅 촬영을 마쳤고요. 이렇게 이쁜 사진들을 건졌습니다. 완전 이쁘죠? 그리고 베네시안 호텔로 이동합니다. 저희는 KKDay에서 미리 예약한 곤돌라를 타러 갔어요. 직접 악기도 연주해 주시고요. 베네시안처럼 꾸며놓은 곳에서 배를 탈 수 있어요. 정말 베네시안이랑 똑같이 꾸며놨죠.
엄마 배 탔는데 재밌어?
아주 재밌어.
노래 불러줘서?
노래도 불러주고 또 예쁜 베네치아 같은 느낌? 아주 좋았어.
그렇군요. 그리고 유명하다는 에그타르트 맛집 로드스토어에 들렸습니다. 갓 구운 에그타르트를 맛볼 수 있구요. 엄마 먹어.
진짜 먹어도 돼? 진짜 맛있어?
맛있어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당연히 포장도 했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